오늘은 다니엘서 3장을 읽었습니다. 예, 다니엘서 3장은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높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6규빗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빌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다가 아주 높이 높이 세웠죠. 이렇게 만드는 것은 나무로 신상을 만들어요. 신상을 만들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금을 입히는 거예요. 금을 입혀가지고 신상을 만들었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큰 신상을 만들어 가지고 느부갓네살이 다 만들어 말하자면 낙성식 하는 거죠. 이제 이 전체 모든 지방 관리들, 행정관, 모사, 재무관, 재판관, 법률사, 각 지방의 모든 관원, 이 전부 다 하여튼 머리급들 사람들 다 불렀어요. 다 불러가지고 그 두라 평지에다 전부 세워놓고, 그리고 총독과 수령과 행정과 모사와 재무과 재판과 법률사, 각 지방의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낙성식에 참석했어요. 다 참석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다 서게 됐죠. 그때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말했어요. 여기 보면 백성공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그러니까 지금 이 바벨론 땅에는 각 지방마다 언어가 다 다르고 사람들이 다 다르고 외국에서 잡아온 사람들도 각각 언어가 다르고 많은 이런 어려운 문제가 있었겠죠. 예, 그래서 그들을 다 아마 서가지고 통역으로 얘기했겠죠. 예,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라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명과 양과 생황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어때요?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그래서 만일 절하지 않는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서 살을 것이다. 그래서 뭐 사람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신상 앞에 다 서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막 피리를 불고, 꽹과리를 치고, 수금을 치고, 나팔을 불고, 피리 불고, 수금, 삼연금, 양금, 생황, 막 모든 악기를 동원해가지고 막 광작풍작풍작하고 난리가 났죠. 그럴 때 어때요? 모든 사람들이 그 신상 앞에 다 이제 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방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야 뭐 신상 앞에 절하는 게 그냥 뭐 보편적인 거니까 그냥 다 가서 절, 아무 생각이 없어요. 다 절을 했어요. 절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뭐라고 했죠? 갈대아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와서 유다 사람들을 참소했어요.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이르되 왕이여 만수 무강하옵소서. 왕이 이 명령을 내리시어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금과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였습니까? 근데 여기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왕이 세워 바빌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합니다 하고 와서 고발을 했어요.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보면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왕이 세워 바빌론 지방을 다스리게 했다고 그랬죠. 이 사람들은 누구냐면 다니엘이 이 꿈을 해몽해 줬잖아요. 그랬더니 느부갓네살이 감격해 그 앞에 절을 하면서 너의 하나님이 최고다. 그러면 그 얘기했을 때에 다니엘이 그 형 친구들을 얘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2장 49절에 보면 왕이 또 다시 다니엘의 요구대로 다니엘 말했어요. 그랬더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서 바빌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고 이 세 친구 각 지방의 행정관 그쪽으로 가서 일을 하겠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근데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갑자기 왕이 명령해가지고 그들을 다스리게 되는 게 아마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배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여기 고발하는 참소하는 자들이 참소를 했어요. 저것들이 이렇게 신상 만들어 놓고 저것들이 이제 어떻게 하나 보자 그랬겠죠. 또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뭐 이렇게 세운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다니엘의 하나님을 높여서 하나님이 <clears throat> 위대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느부갓네살이. 그렇다고 하면 신상 만들고 그 섬기지 말고 다니엘의 하나님을 섬기라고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세상의 모든 다른 신을 섬기는 술객들, 박수들은 하나도 해몽을 못했고 다니엘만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가르쳐 주셔서 얘기합니다 말을 했으니까 그 하나님의 앞에 왕이 나와서 엎드려 절하기도 했고 신에게 드리는 향품, 예물 이거 막 바치고 그랬잖아요. 그럼 그 하나님을 섬겨야지. 근데 이 참소하던 자들이 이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이 미웠겠죠. 그러니까 아주 시기가 나서 어떻게 하면 저걸 꺾을까 여러 가지 궁리를 하다가 아마 이 신상을 만드는 모양인데 신상을 만들게 했어요. 그러면 다니엘, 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고 이렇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만났었으니까. 그렇다고 하면 신상 만들지 말아야지. 하나님을 섬겨야지. 근데 그렇게 않고 신하들이 부추기니까 아 그래 내가 최고다. 그러니까 신상을 만들게 했고 거기서 다 절하게 만들어요. 자기 신으로 만들었다 이거예요. 이것이 이 느부갓네살의 이 착각이 잘못이란 말이에요. 잘못이에요. 그리고 신하들은 이것을 통해 가지고 이 네 친구를 갖다가 죽일 생각을 했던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아마 다니엘은 그때 왕궁을 지키느라고 나와지 못했는지는 몰라도 이 자리에 참석을 안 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 세 친구들이 다 와가지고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자기가 세운 사람들인데 지금 뭐 까맣게 잊어버리는지 몰라요. 하여튼 이 다니엘 이제 바빌론 땅이 어마어마하게 큰 땅이니까 왕이 막 노해가지고 물었어요. 분해. 여기 13절에 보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며 사람들이 끌고 왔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물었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예, 자기가 명령했은 그 명령에 모든 백성이 다 엎드려야죠. 순종해야지. 근데 왜 순종 안 하냐? 화가 잔뜩 나서 물었어요. 그러면서 한 번 내가 너에게 더 기회를 주겠다. 그러니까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다시 나팔소리, 피리소리, 수금, 이 모든 악기 소리가 들리거든 그 신상 앞에 절을 해라. 그러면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만일 절하지 않는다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던져 넣을 것이니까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냐 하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세 친구가 참 담대하죠. 자기가 뻔히 죽을 거, 불타서 죽을 거 뻔히 알고 그 명령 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말이 없습니다. 응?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예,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죽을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주 정면적으로 그냥 예? 느부갓네살 왕을 대적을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뭐 왕이 막 불같이 화가 난 거죠.
얼마나 막 화가 나게, 자기 명령을 지키지 않는 백성이 있다, 이거 신하가 있다, 이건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으니 뭐 자리에 벌떡 일어나 막 화를 바꾸고 냈겠죠. 자, 19절에 보니까 그랬잖아요. 느부갓네살의 분이 막 어때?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를 향하여 막 얼굴 빛을 바꾸고, 지금까지는 그래도 좀 부드럽게 얘기를 해줬지만 얼굴 빛을 바꾸고, 그리고 신하들에게 명령했어요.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해라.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겁게 하라. 명령이 막 떨어지니까 난리가 났겠죠. 풀무불로 막 뜨겁게 만들었어요. 얼마를 뜨겁게 만들어, 하여튼 7배나 뜨겁게 만들었어요. 그리고는 이 세 친구를 그냥 결박해가지고 군대들, 용사들 한 사람을 막 두 사람에서 세 사람이 자꾸 갔겠죠. 가서 갖다 집어 던져라. 아유, 그래서 이 세 친구를 결박해가지고 풀무불 가운데로 가까이 가니까 가서 집어 던지려고 용사들이 가서 던졌는데, 그냥 풀무불이 막 확 덤벼들어가지고 그 용사들을 그냥 다 살라버리고 삼켜버려가지고 그 용사들이 그냥 불에 다 타 죽어버렸어요. 다 타 죽어버렸어요. 난리가 났죠. 그러면서 이 세 친구는 불 가운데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이제 뭐 다 타서 죽었을 것이다 생각을 했는데 왕이 그냥 이렇게 보니까 저기 이상한 게 벌어졌어요. 24절에 보니까 막 여기 그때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막 엄청난 놀란 거예요. 다른 막 병사들이 불에 타서 막 죽고 하는 그 광경을 다 봤잖아요, 지금. 그랬는데 보니까 막 그냥 너무 놀라 모사들이 이렇게 바라보니까, 야, 우리가 결박에 불 가운데 던진 자가 세 사람이 아니었냐? 그랬더니 그들이 왕이 옳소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또 말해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고 넷째 모양은 신들 모양 같도다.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같이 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랬겠지. 그냥 이 왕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기 병사들은 다 타 죽었는데, 그랬는데 이 네 사람이 그 불 가운데를 막 그냥 돌아다니는데 그냥 네 번째 사람이 그 얼굴이 빛이 나고 그 불 속에서도 그 광채가 나는데, 야, 저거 막 신의 아들 같구나, 막 그냥 이상하다. 막 그래가지고 왕이 너무 놀래가지고 그 풀무불 가까이 가가지고 막 불러, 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나와라, 나와, 나와, 이리로 와라. 그러니까 이 세 친구가 그 불 속에서 걸어가지고 나와. 결박된 건 다 타서 없어졌고, 이 친구들은 그냥 걸어 나와. 그러니까 몽이야 보니까 이 뭐 모두가 다 총독, 지사, 행정관, 거기에 모였던 모든 사람이 다 이 왕이 하는 모습을 보고 막 놀라가지고 가서 보니까 어때요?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뭐 이 사람을 본즉 가서 만져보고 막 만져보고 막 그냥 이리저리 흩어보고 이게 진짜냐 가짜냐 난리가 났겠죠. 그게 보니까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고 겉옷 빛도 변하지 아니하고 불탄 냄새도 없. 아니 옷이고 뭐 하나도 변한 게 없는 거예요. 그냥 불탄 냄새조차도 없는 거예요. 근데 결박된 건 다 끊어져서 없어졌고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히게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말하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들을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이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깨달았어요. 야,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진짜구나. 너희가 믿는 신이 진짜 신이구나. 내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밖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너희에게 너희를 구원했구나. 감동을 한 거예요. 왕이 막 감동을 해. 왕도 인간이잖아요. 자기가 뭐 뻔한 건데. 그러므로 이제 내가 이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나 그 몸을 쪼개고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예, 막 조서를 써가지고 온 나라에 공포해가지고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섬기는 하나님을 경솔하게 하나님을 내서 경솔한 말을 하거나 잘못된 말을 한다면 그 몸을 죽이고 그리고 그 집을 갖다 거름터로 삼아라. 다른 신이 없고 이렇게 인간을 이 불 속에서 구원할 다른 신이 아무도 없다. 그러면서 칭찬을 하고 조서를 보냈어요. 그리고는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갖다 바빌론 지방에 더 높여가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으로 만들었어요. 할렐루야. 예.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일을 보게 됩니까? 여기서 이 느부갓네살의 잘못이 뭐예요? 다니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없다는 걸 자기가 인식을 했고 그 앞에 절까지 했으면 그 하나님을 섬겨야지. 근데 그 하나님 안 섬기고 어떻게 해요? 신하들 말 듣고 우상 만들어서, 그래서 모든 백성이 다 우상 앞에 절하게 만들었, 그 신을 섬기게, 자기 신을 자기를 섬기게 만들었다 이 말에 이것이 느부갓네살 왕의 죄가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이 세 친구들은 참소했던 사람들이 이 뭐 누구나 세상은 이렇게 갑자기 사람이 등극을 하게 되면 배가 아픈 거거든요. 잘 돼야 되는데 잘 되는 것을 칭찬하고 인정하고 좋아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배가 아픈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든 뭐 하면서 떨어지려고 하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다 있는 거거든요. 오늘날도 뭐 우리나라에도 모든 게 다 그래. 전부 다 뭐 정치하는 사람들 보면 누가 하나가 잘 되는 것 같고 그러면 막 시기가 나고 배가 아파서 어떻게든 꺾어버리려고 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 참소하는 자들이 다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이 세 친구는 꿋꿋하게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 세상이 아무리 변하고 혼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을 흔들려서는 안 돼요. 변화돼서 변질돼서도 안 돼요. 우리는 첫 신앙과 첫 믿음, 첫사랑 변치 말고 끝까지 가지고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가야 돼요. 그래서 이 세 친구는 왕이 절을 하라고 할 때 절하지 않았어요. 거기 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를 불러다가 왕이 막 대노했죠. 그러나 그들은 그래도 끝까지 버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 가운데 건져내실 것이라는 확신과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죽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결단적인 신앙, 이것이 오늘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왕이 뭐 화가 났겠죠. 자기 명령 거역하는 백성이 있다는. 그래서 7배나 뜨겁게 만들어서, 그래가지고 이 불이 진짜 뜨겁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병사들을, 이들을 던지는 병사들을 불타서 죽게 만들었으니까 이 불이 과연 정말 뜨겁고 정말 사람을 죽일 만하고 사람을 살을 만한 그 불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뭐 뜨겁게 했든 안 했든 불을 타면 다 죽게 마련이지만 그것을 불타서 죽는 광경을 다 봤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안 죽고 살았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어요. 왕이 막 기절할 정도로 놀라가지고 이들을 불렀을 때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진짜구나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했죠. 느부갓네살 이 세 친구를 통해 하나님을 또 발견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모든 백성이 조서를 내려서 우리 모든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이 하나님을 섬기자. 이래야 원칙이지. 이래야 원칙이지. 근데 여기 조서를 뭐라고 그랬어요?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께 경솔히 말하거든. 이게 그 하나님을 뭐 욕을 한다거나 다른 얘기, 경솔하게 말하면 그 몸을 죽여라, 죽여라, 그 집을 거름터로 삼아라. 여기까지 하고 끝났어요. 한 단계 더 올라가야지. 그 하나님을 섬겨라. 우리 온 백성 그 하나님을 믿겠다. 이렇게 해야지. 근데 여러 신 중에 하나의 신인데 이 신이 가장 위대한 신이니까 이 신을 욕하지 말아라. 이 정도로 끝나버렸어요. 그리고 자기가 이 하나님 앞에 자기도 믿겠노라고 공포를 해야죠. 그랬으면 느부갓네살이 복을 받고 바빌론이 복을 받았을 것인데 그렇게 공포하지 않고 다른 신들 중에 하나의 신이며 그 신이 위대한 신이니까 이를 욕하지 말아라 하는 이런 다신론적인 그런 생각으로 끝을 맺고 말았어요. 그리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갖다 뭐 높여주신 줬다. 이걸로 끝나고 말았다는 거. 이게 아쉬움이에요. 이게 아쉬움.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받을 자는 하나님 한마디만 해도 그걸 깨닫고 돌아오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 아무리 얘기도 안 들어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라가지 않는다고 그랬잖아요. 오늘 이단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냥 신천지, 구원파, 통일교, 뭐 하나님의 교회, 뭐 그 사람들이 중심이 뭐예요? 이만희, 안상홍, 뭐 이런 사람이 중심, 사람을 믿으라는 게 그가 뭐 이긴 자요, 예? 뭐 감람나무요, 또 자기가 성령이고 하여튼 그런 일들을 전부 인간을 섬기게 만드는 이런 자들, 이런 것들의 꾀를 따라서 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복이 있는 사람은 그런 꾀에 속지를 않아요. 그러나 복 없는 사람은 그런 꾀에 가면 귀를 기울여 갖고 그 꾀에 넘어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그 복이 없으니까 함께 망하는 거예요. 그들을 갖다가 사탄 마귀를 불에 던질 때 그에 속한 자들이 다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선지자, 그에 다른 사람들이 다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불쌍한 노릇이냐 그거예요. 예? 불쌍한 노릇이에요. 일본도 사실은 그 진언종이 아주 그 본산이 어마어마한 건데 이들이 이 진언종을 만든 사람이 원래 그 기독교인이에요. 예, 기독교인이었는데 이들이 와가지고 이 미개한 일본 사람들한테 가서 뭐를 했어요? 성경을 가르치고 다 가르치면서 어떻게 바꿔놨냐? 하나님을 부처로 바꿔놓고 지가 예수가 됐어요. 지가. 그래서 이 진언종을 믿는 사람 그게 진짜인 줄 알고, 그래서 이 친구가 자기가 다시 올 때 자기 말을 순종하고 다른 사람은 자기 구원시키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고 뭐 자기는 죽었죠. 그랬는데 그냥 일본 사람은 그걸 다 믿고 있는 거예요. 다 믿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막 부자인지 몰라요. 엄청나요. 막 그냥 이 고야산이라는 산에서 뭐 한 집단을 이루고 있는데 이게 거짓 종교를 믿는 사람, 이 그들이 복이 없는 거예요. 복이 없어요. 복이 없으니까 어때? 그 꾀에 다 넘어가는 거예요. 다. 그래서 역사를 보면 일본 사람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이 잘못된 교리를 갖다 진짜인 줄 알고 믿고 가고 있으니까 이단을 따라가면 다 믿고 있어요. 함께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불쌍한 적도 인간들이죠. 정말 안타까워요. 오늘 이 세상에 이렇게 거짓 것에 따라가면 안 돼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들고 걸어가야 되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진리를 발견했음에도 진리를 따라가지 못했고 그래서 이방을 따라가다가 이 문제가 생겨진 거 아닙니까? 오늘도 흔들림 없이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십자가만을 꼭 바라보며 흔들림 없이 우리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축복과 역사가 이렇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 속에서 구원해내고 건져내는 모든 사람을 놀라게 만든 것처럼 하나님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건져서 놀라게 만드는 역사를 이루어가게 만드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